이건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지금 왕성하게 아스파라거스가 아주 잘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예, 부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예, 풀 걱정 없고 양분 걱정 없이 예, 정말 굵게 잘 나옵니다. 이제 아스파라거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좋다. 예, 아스파라거스랑 예, 부추는 퇴비와 유기물을 엄청 좋아합니다. 따라서 예, 오늘 말씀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하시면은 예, 정말 굵은 예, 부추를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부추밭입니다. 제가 어, 몇 년 전부터 계속 갖고 오는 예, 부추밭인데요. 어, 요 한쪽은 제가 작년에 예, 부추를 옮겨 심은 곳입니다. 아, 얇았던 부추가 이렇게 많이 굵어졌습니다. 예, 처음에는 정말 얇고 예, 안 좋았어요. 이제 예, 풀이 나오고 예, 하는데 예, 풀은 무조건 뽑아 주셔야 되고요. 예, 오늘은 예, 부추밭에서 예, 부추 싹이 나왔던 안 왔던 안 나왔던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부추를 어, 오랫동안 예, 굵게 어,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예. 부추는 물과 양분과 그리고 어, 간격이 중요합니다. 예, 오늘은 먼저 어, 부추를 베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예, 유기물을 먼저 깔아준 다음에 요 퇴비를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풀 걱정 없고요. 어, 양분 걱정 없고 정말 부추가 잘 자랍니다. 제가 어, 작년부터 해오던 방법인데요. 이렇게 하니까 정말 잘 자랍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예, 부추밭에서 예, 봄에 꼭 해야 될 어, 중요한 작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따뜻한 곳은 지금 부추가 나온 곳도 있, 있을 거고요. 아마 중부지방 좀 선선하고 좀 약간 추운 곳에서는 이제 예, 부추가 나오려고 예, 꿈틀꿈틀 땅속에서 꿈틀꿈틀 대고 있을 겁니다. 예, 따뜻한 그런 봄 기운을 이제 어, 봄 기운이 이제 오게 되면은 예, 부추가 예, 싹이 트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새순이 나오게 되죠. 예, 아, 방금 제가 보여드린 아스파라거스 있잖아요. 예, 그것도 어, 부추보다는 좀 싹이 조-, 조금 더 일찍 나오는데 예, 지금부터 한 삼, 사 개월 동안은 꾸준히 아스파라거스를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추든 예, 아스파라거스든 거의 비슷하게 키우시면 됩니다. 부추도 거름을 엄청 좋아하고요. 아스파라거스도 거름을 좋아하고 그 다음에 계속 나오면서 새순을 따는 것이기 때문에 예, 얘네들이 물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풀을 같이 키우시면은 예, 풀에 치여서 죽게 됩니다. 이 부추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부추든 아스파라거스든 풀이 같이 있게 되면은 양분 경쟁을 하고 광합성을 못하고 어, 치여서 어떻게 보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어, 풀 관리가 제일 문제인데요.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아스파라거스를 틀밭같이 이렇게 한쪽에다가 나무를 이렇게 덧대 가지고 예, 좀 높게 해서 그렇게 이렇게 그렇게 어, 아스파라거스들 요 부추를 키우시면은 예, 풀 걱정 없이 예, 일 년 내내 예, 겨울을 제외하고는 정말 어, 굵고 실한 그런 부추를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신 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제가 작년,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어, 이 부추밭에 퇴비를 붓는 이유에 대해서 어, 보시고 따라하신 분들은 많은 효과를 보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올해는 조금 다르게 할 것입니다. 어, 이 퇴비를 붓때 어, 주변에서 얻은 예, 저, 어, 톱밥이나 아니면은 어, 낙엽, 그리고 어, 나무 부순 거, 예, 이런 것을 어, 밑에다가 먼저 깔아주고 그 다음에 어, 퇴비를 깔고, 예, 그리고 그 위에다가 여러 가지 토양 살충제나 이런 것을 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요거는 제가 작년에 어, 좀 늦게 어, 가을 정도에 옮겨 심어준 예, 부추인데요. 지금 잘 자랐지만 어, 좀 새순은 먹고 어, 어, 우선은 자른 다음에 예, 비닐을 다 벗겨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것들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하는 방법. 오늘은 어, 요 작년에 좀 느지막하게 옮겨 심어준 예, 요 부추를 예, 좀 잘라주고 어, 봄에 나온 부추가 좋다고 합니다. 지금 새순이 나왔는데요. 예, 제주도라 따뜻합니다. 어, 만약에 어, 이 부추가 나왔으면은 그냥 과감하게 잘라서 어, 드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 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비닐이 있으시면은 비닐을 다 걷어주시고요. 예, 비닐이 없으시면은 어, 요대로 해주, 해주시면 됩니다. 예, 부추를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런 유기물, 예, 요거는 음, 제가 어, 주변에서 어, 방풍수가 있는데 그 나무를 예, 파쇄하고 남은 낙엽이랑 예, 나뭇가지들입니다. 예, 이렇게 파쇄가 됐죠. 요것을 이제 이 비닐을 벗기고 요 밑에다 깔아주시면은 이게 천천히 분해가 돼서 예, 좋은 양분이 됩니다. 잎, 잎이든 이제 줄기든요. 그 다음에 이것으로 이제 어, 잎이나 이 줄기, 줄기 이제 파쇄한 것들이 이제 어, 양분이 되기에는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예, 그 위에다가 이제 퇴비를 깔아주게 됩니다. 예, 퇴비는 대부분 절반 이상이 톱밥으로 되어 있습니다. 톱밥이나 예, 수피로 되어 있는데 나무 껍데기요. 예, 그런 것을 깔아주시면 요 안에는 어, 우분이나 돈분, 개분 이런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미생물도 있기 때문에 예, 요 위에다 깔아주면은 예, 이 부추들이 왕성하게 잘 자랍니다. 그래서 굵은 그런 어, 부추를 수확을 하실 수가 있, 있죠. 대신에 퇴비를 쓰실 때 퇴비는 완숙 퇴비를 써주세요. 예, 딱 냄새를 맡아서 어, 냄새가 나는 퇴비를 써주시면은 오히려 얘네들한테 큰 피해를, 가스 피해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완숙 퇴비를 꼭 구해주시고, 없으시면은 주변에서 이제 퇴비 파는 곳에서 완숙 퇴비를 달라고 하시고, 아니면은 미리 퇴비를 구입해 놓으시고 한 육 개월 이상 비를 안 맞게 해주시면은 어, 퇴비에서 냄새가 안 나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가스 피해 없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퇴비는 좋은 퇴비를 쓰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은 여기 어, 비닐을 벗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위에다 해, 해 주셔야 될 것은 바로 어, 여기에 들어갈 예, 비료겠죠. 예, 저는 오늘 여기다가 이제 복합 비료를 뿌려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저는 님박을 뿌려 줄 겁니다. 아무래도 벌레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죠. 얘네들은 이제 나방 피해나 아니면 진딧물 피해가 있기 때문에 땅 속에 있는 벌레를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님박과 어, 토양살충제, 예, 친환경 토양살충제를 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다가는 예, 유박도, 어, 좋은 유박도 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예, 비닐을 벗기고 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옮겨 심은 예, 부추를 우선은 긴 거는 잘라 먹고 예, 짧은 것은 예, 그냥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비닐을 벗기 전, 벗기기 전에 예, 부추를 잘라주세요. 예, 그래야지 부추를 이대로 그냥 퇴비를 덮어주시면은 예, 그냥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꼭 잘라주시고 그리고 퇴비를 덮어주세요. 자, 요 위에다가 아, 낙엽과 나무 가른 거를 톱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작물을 키우면서 제일 걱정이 예, 벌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양살충제를 그 다음에 예, 뿌려주도록 할게요. 요건 비티 미생물이 들어간 친환경 토양살충제입니다. 그 다음으로 예, 얘가 부추가 제일 좋아하는 예, 퇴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퇴비는 요거는 완숙퇴비입니다. 저는 일 년 동안 이 퇴비를 부숙을 시킵니다. 이제 냄새가 나지 않아요. 예, 냄새가 나지 않고 정말 잘 부숙된 퇴비입니다. 고랑에도 뿌려주셔도 됩니다. 예, 고랑에서 풀이 나오기 때문에 예, 고랑에도 뿌리고 퇴비를 많이 쌓아주시면 좋고요. 예, 한 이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예, 이 표면이 보이지 않게 두둑하게 예, 많이 쌓아주시면 좋습니다. 예, 넓게 깔아주세요. 예, 그리고 해주실 거는 바로 복합비료입니다. 예, 어, 이 부추는 양분을 많이 필요로 해요. 아, 그리고 물도, 어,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예, 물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 부추가 얇아집니다. 그리고 부추가 얇은 이유가 물 부족이 있고요, 양분 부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공간입니다. 이거 공간 굉장히 예, 좁은데요. 이 공간만 하나만 예, 확보를 해주시면은 얘네들이 이제 뿌리가 늘어나면서 이게 공간이 좁아져서 어, 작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한 세 번, 네 번 정도 수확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예, 퇴비나 아니면은, 어, 복합비료 이런 것을 뿌려주시면은 예, 얇았던 부추도 예, 굵게 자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 요 위에다가 님케이크, 예, 님박이죠. 님케이크. 예, 요거는 이제 양분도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병해충을 예방하기 위해서 님케이크를 주고 복합비료를 주고, 그 다음에 요 위에는 예, 추가로 이제 양분을 좀 더 주기 위해서 예, 유박도, 어, 주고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님케이크를 잘만 활용하시면은 해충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도 작물을 키우실 수가 있어요. 예, 요거는 유박이에요. 유박은 발효가 돼야 되기 때문에 예, 안쪽에 넣지 마시고 예, 맨 끝에 주시면 좋습니다. 많이만 안 뿌리면 큰 해가 되지 않아요.